중국의 구조조정이라든지 미국의 수요 회복을 토대로 좀 글로벌 철강 시황이 개선된다는 점을 좀 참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방향성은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기대감 등 또 철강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조정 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시는 게 좀 좋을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역시나 올해도 철강주가 좀 주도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업황 호조와 함께 제품 가격 강세 이런 부분들이 중장기적으로 또 우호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분석까지 주셨습니다. 대형 IT주는 삼성전자가 188만 원을 돌파하고 SK하이닉스가 5만 원 선까지 돌파하면서 연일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좀 많이 올라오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향후 전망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반도체 업황 호조로 인해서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등의 대형주 쏠림 현상이 지속되면서 개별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의 상대적인 박탈감이 상당한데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쪽에 호조는 앞으로도 좀 계속 이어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디램 가격은 최근 두 달 사이에만 40% 이상 급등하고 있고 낸드 쪽도 계속 상승하고 있는 추세라서 이런 쏠림 현상은 당분간 좀 지속되리라고 보고 있고요. 전자의 이익 전망은 최근 외국계 리포트를 보면 올해 많게는 50조 이상, 적어도 35조 이상을 기록할 것이다. 이런 전망까지 나옴에 따라서 점점 이익 전망치가 상향이 되고 있고요. 3D 낸드 쪽도 이제 빅사이클로에 진입이 되면서 증착, 식각 공정이 좀 가장 좀 개인적으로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서 이제 장비, 소재 업체들의 실적 성장세도 계속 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 테스, PSK, 유니테스트 등의 흐름도 점차 우상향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최근 낙폭이 심했던 OLED 쪽도 오늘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OLED 패널의 공급 부족은 앞으로 2, 3년간 계속 지속될 전망이고 고품질 패널 양산이 가능한 한국 업체들의 기술 경쟁을 바탕으로 한 수주 모멘텀은 좀 지속되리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장비주들도 계속해서 좀 보셔야 한다는 생각이고요. 더불어서 이제 코스닥 쪽 수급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업종을 압축하고 집중하는 전략이 좀 좋아 보이는데요. OLED 쪽은 코스닥에서 상대적으로 불확실성이 있는 화장품, 엔터 쪽, 그리고 이익 가시성이 조금은 덜한 제약 바이오보다는 그래도 이제 이익 성장세가 뒷받침되고 있는 이쪽 OLED 장비나 반도체 쪽으로 좀 집중하는 전략이 좋아 보인다는 생각입니다.
네, 많이 올랐다 올랐다 해도 역시나 반도체, 대형 IT주뿐만 아니라 OLED 관련주는 역시나 매기가 다시금 쏠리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도 역시 성장성에 대해서 유효하다라는 말씀까지 주셨습니다.
자, 뭐 실적 기대가 큰 화학주들도 연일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화학주도 오늘 동반 상승세를 또 시현하고 있는데요. 유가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적 기대가 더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LG화학이 어제 이어서 오늘도 큰 폭으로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1.8% 강세로 시장 기대치로 웃돈 호실적에 대한 전망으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롯데케미칼도 오늘 2.5% 반등에 나서면서 4분기 사상 최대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또 반영되고 있습니다. 대한유화 금호석유까지 1%에서 2%대 강세로 화학주들의 실적 기대를 안고 오늘도 동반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오늘 의약품 업종 안에서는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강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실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모멘텀이 크게 반영되지 않아서 좀 이런 부분들이 아쉽게 작용을 했는데 오늘 좀 반등다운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기업 설명회를 이 컨퍼런스에서 가졌습니다. 여기에서 6개 글로벌 제약사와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구체적인 수치를 발표를 했고요. 또 15개 이상 기업들과 공급 계약에 대한 협상을 진행 중이다라고 밝히면서 이런 기대감이 오늘 또 반영되고 있습니다. 장 초반 대비 상승폭이 다소 둔화되긴 했습니다만 현재 시간 4% 가까운 오름세로 15만 원 선을 다시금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화학주부터 살펴봐야 될 텐데요. 화학주 연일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다만 이 스프레드 둔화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도 4분기 실적 기대가 큰 만큼 주가 상승세가 두드러지는데 향후 전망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판단을 해볼 수 있을까요?
예, 지금 뭐 유가가 오늘 같은 경우도 좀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유가 상승 시에는 또 정유주가, 그리고 유가 안정 시에는 화학주가 좀 매력이 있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좀 대한유화를 좀 보겠습니다. 대한유화는 지금 화학 업종 중에서는 좀 최선호주로 좀 보고 있는데요. 실적도 뭐 영업이익이 866억으로 좀 전분기 대비해서 한 26% 증강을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실적에 대한 근거를 좀 보면요. PE랑 PP 강세에 따라서 계절적 비수기를 뛰어넘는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좀 접근을 한다면 아직은 좀 매수가 유효하다고 좀 보고 있지만 단기적으로 접근 시에는 최근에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좀 가격 부담이 될 텐데요. 이럴 때는 좀 트레이딩 구간으로 좀 생각을 하시면서 좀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2017년에는 증설 이슈도 좀 있습니다. 47만 톤 설비를 17년 8월에 증설을 좀 앞두고 있고요. 분기별 실적에 맞춰서 이런 트레이딩을 하면서 중장기적으로 좀 접근을 하신다면 증설에 대한 이슈도 좀 같이 담아가면서 좀 투자하시면 좀 바람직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어서 특징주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편의점 관련주들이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를 안고 동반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BGF리테일 사실 주가 조정이 좀 나타났었는데 오늘 좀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으로 현재 시간 4%까지 상승폭을 확대하고 있고요. GS리테일도 이 편의점 부문의 고성장 대비 최근에 주가 저평가됐다라는 분석으로 오늘 3.8% 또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통신주들도 견조한데요. SK텔레콤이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등 신사업 육성을 통해서 대규모 투자에 단행한다라는 소식으로 오늘 1.5% 강세를 시현하고 있습니다. 4분기 실적에 대해서는 사실 기대가 크지는 않은 상황이지만 올해 실적 개선이 나타날 것이다라는 긍정적인 분석과 함께 동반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오늘 증권주에도 오늘 기관 매수가 좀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유안타증권이 2% 이상의 강세, 한화투자증권, KTB투자증권과 같은 종목들 2% 이상의 강세를 시현하면서 증권주들도 동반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개장 후 1시간 시장 상황까지 자세하게 짚어봤고요. 계속해서 공매도와 수급으로 본 종목별 대응 전략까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5거래일 동안 동향 먼저 살펴보도록 할까요?
예. 네, 양시장 통틀어서 시가총액 1,000억 이상 종목군 중에서 대차 상환되고 있는 붉은색으로 표시된 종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젤, POSCO 대우, 그리고 삼성증권 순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시총 대비에 강하게 대차 체결이 되고 있는 종목으로는 대한항공, 호텔신라, 파티게임즈 순으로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총 대비해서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공매도군은요. 오스템, AP시스템, 동아엘텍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든 대차거래는 공매도로 이어지지는 않지만 모든 공매도는 대차거래 체결이 선행되어야 한다는 점 살피면서 오늘 자료에서 특이한 종목군 위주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포스코대우는 12월 중순부터 하락하는 모습이 좀 연출이 됐는데요. 현 시점에서 외국인 수급이 늘어나면서 바닥을 형성하는 모습이고 대차도 상환되고 있어서 주가 흐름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대차거래 체결되는 종목군 중에서는 호텔신라 지난 시간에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요. 올해 영업이익 600억에서 700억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시점인데요. PER 한 30배 수준이라서 valuation 매력이 좀 낮다는 점과 면세점 과당 경쟁이 일어나면서 좀 거래가 대차거래 공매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현 시점에서는 좀 부담으로 보고 있고요. 공매도 체결군 종목군으로는 동아엘텍이 있는데요. 공매도 강도 상위 종목에 잡혀서 올해 주가 흐름이 좀 부진했고 대차거래 체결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서 하락 시 개인 매수세만 좀 나타난다는 점 등을 좀 고려했을 때 주가 상승에는 좀 부담이 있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최근 5거래 동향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수급별로는 또 어떤 흐름 보이고 있는지도 짚어볼까요?
예, 최근에 추세적인 흐름을 알고 하자는 그 의미에서 거래소 시장과 지수와의 수급 상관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를 보시면요. 검정색이 지수의 흐름인데요. 빨간색인 외국인은 지속적으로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고 초록색인 기관은 배당락부터 꾸준히 차익 매도하면서 차익 실현하는 모습이고 작년 12월 장을 바쳤던 노란색인 연기금은 올해는 아직까지 아쉽게도 매수에 동참하고 있지 않는 모습입니다.
구체적으로 외국인 기관이 순매수하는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겨진 종목을 찾기 위해서 시총 대비의 매수 강도다라는 표현을 했다는 점 참조하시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최근 5거래일 동안 그 외국인의 거래소 시장에서 시총 대비 강하게 매수하는 종목들은 시가총액 1,000억 원 이상 기준으로 CJ, CGV, 효성, 유니퀘스트, 한진, 광주은행 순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CJ, CGV 자회사인 CJ4D 플렉스의 실적 호조로 인해서 4분기 실적 기대감이 일고 있는데요. 더불어서 이제 터키 신규 법인의 첫 실적이 16년 4분기에 실적에 반영될 예정이라서 지난해 4분기 연결기준 매출액이 지난해 동기 대비 30% 이상 증가한 4천억을 이제 기록할 것으로 보는데요. 연간으로는 매출액 한 1조 5천억 수준의 영업이익 한 600억 후반대를 좀 기록할 것으로 보는데 올해 이제 3월 이후 그